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XRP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6시 23분인데 지금 3,999원, 4,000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1분봉으로 보면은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저점을 완전히 찍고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점을 찍을 때가 새벽 4시 12분이었죠. 그런 후에 여기에서 바로 튕겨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새벽 2시 57분에 정말 긴급한 뉴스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브라질 세계 최초 XRP 현물 ETF 승인 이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빨리 전해드리고 나서 XRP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알려드리고 나서 간단한 코멘트도 올려드렸는데 그 코멘트 가지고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거에 대한 풀이를 좀 해드리고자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어떤 편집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편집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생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조금 중간중간에 좀 끊기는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하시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브라질 증권거래소 B3에 상장될 예정이지만 구체적인 상장 일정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상징성입니다. 세계 최초로 XRP 현물 ETF가 승인이 되었다는 거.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죠. XRP, 그러니까 리플이 미국 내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밖에만 돌았습니다. 전부 다 뭐 아시아 쪽, 그리고 유럽 쪽, 남아메리카 막 이쪽으로만 계속 돌다 보니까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왜 그게 좋다고 했냐고 하면은 미국에서 먼저 움직였다고 하면은 이 세계적으로 어떤 생태계를 넓히는 데 있어서는 시간이 좀 걸렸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선 세계적으로 생태계를 넓혀놓고 나서 미국 시장에 들어오는 거니까 이게 의외로 파급 효과가 더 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우호적으로 생각한 데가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 뭐 리플 혼자만 하지 않았겠죠. 제 생각에는 SBI 홀딩스가 뒤에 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리플을 기업 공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생각하고 같이 이런 것을 추진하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차후에 뭐 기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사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 ETF SEC 중대 결심이 있어야 가능하다. 자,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SEC와 리플 간의 법정 싸움. 법정 싸움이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지만이 XRP ETF가 승인이 될 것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XRP ETF 관련해 가지고 예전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도 너무 가격적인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ETF 좀 승인하기가 좀 그렇다. 그런데 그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선물이 있었습니다. 선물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가격이 안정화될 수 있겠다. 방어하는 그런 수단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것을 승인을 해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XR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물이 없죠. 선물이 없는 상황에서 바로 승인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선물이 전제 조건은 아닙니다. 전제 조건은 아니니까 그런 부분 뭐 그렇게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갈링하우스 무려 3번 만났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3번 만나는 그 와중에 그 안에 다 들어있을 거예요. SEC와의 소송 관련된 문제, 그리고 ETF 관련된 문제, 이런 문제들 전부 다 들어있을 거고, 그리고 갈링하우스 자문역, 암호화폐 자문역, 이 부분도 어느 정도 논의가 되었을 것이다 하고 저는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썰을 풀어드렸죠. 자, 그 썰이 맞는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심훈이 계속적으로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을 끝까지 이 심훈과 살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봉을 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모두 다 매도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모두 다 어떤 흐름? 단기 박스권의 흐름을 예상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자, 단기적으로 보면 이 노란색 선, 이 골드선이죠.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한다고 하면 그때 매수의 신호가 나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냐면 아래쪽으로 수그려서 들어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단기간에 박스권의 흐름을 예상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거, 여기에서 지금 고래들이 들어왔는데 강하게 두 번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제 새벽에 한 번 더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단가를 맞춰드렸단 말이에요. 그 단가, 여러분, 그 단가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바로 어제 영상이죠. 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단가를 깨지 않는 흐름을 분명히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중단기적으로도 심훈의 심리선, 여기에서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 까딱까딱 옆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 흐름이 당분간은 지속될 것이다. 언제까지? 2월까지는. 왜? 2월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보릿고개다. 깔딱깔딱 이 보릿고개만 정말 잘 지내면 3월 달에 추세의 전환, 4월 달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구랑? 바로 이 심훈이랑 같이 살펴보시면 되겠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현재 월스트리트하고 같이 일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연준을 제끼고, 제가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연준에 대해서 정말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번 뒤집어 엎겠다. 왜? 1기 때도 마찬가지로 파월이 자기 말 안 들었어요. 2기 때 들어오면서 파월을 그대로 놔두겠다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 정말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 드렸죠. 왜 파월을 그냥 놔두느냐. 노맨인데 2기 때 트럼프 대통령 내각 전부 다 예스맨으로 다 묶어놨는데 파월만 no man이에요. 직접적으로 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no man을 어떻게든지 밀어낼 수 있습니다. SEC 의장 게리 겐슬러 자기가 자진해서 나갔지 않습니까? 파월은 버틴다고 했지만 밀어낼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파월을 밀어내지 않은 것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월스트리트 같은 경우에 이 경제적인 수장이 바뀌는 것을 절대 좋아하지 않는다. 왜? 이 수장이 있을 동안에 어떻게 이 수장에 맞춰서 경제를 움직여 갈 건지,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획이 딱 짜져 있는데 갑자기 바뀌면 이게 전체적으로 막 꼬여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정도는 받아들였다. 근데 계속적으로 연준에서 나는 정치적인 중립성 그리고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금리 결정을 하겠다고 딱 못을 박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상하원 의원에서 파월이 나갔을 때 뒤로 물러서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었다. 무엇에 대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그래서 금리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는 압박에 의해서 뒤로 물러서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트럼프 대통령이 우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 그게 바로 월스트리트와 같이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거. 자, 여기다 보면 시장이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제대로 통제하고 있는가를 판단하는 방법 중 하나는 연준이 직접 통제하지 않는 장기 금리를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연준이 통제하고 있는 뭐 CPI 지수, PPI 지수, 그리고 노동 생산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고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장기 금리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는 인플레이션을 조절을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다면 연준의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이건 뭡니까? 연준의 부담을 왜 줄여줍니까? 대통령이? 그것은 뭐다? 연준이 지금 금리 결정에 대한 이런 힘을 어느 정도는 줄여주겠다. 그것을 줄여주겠다 이거죠. 그래서 금리 결정에 있어서 입김을 더 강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야, PPI 지수, CPI 지수 이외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왜 이것만 보고 결정을 하느냐, 뭐 그런 식으로 서로 간에 뭐 한번 붙겠죠. 근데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승리가 예상이 된다. 자, 예전에 제가 썰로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둘이 부딪히기는 부딪힐 건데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지금 우회적으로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 분명히 이렇게 된다고 하면 제가 예상했던 3월의 금리 인하, 이 부분도 정말 실제로 미래에 나타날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하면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암호화폐 시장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그러면 제가 예상하는 2월 달에 이 보릿고개만 잘 지낸다고 하면은 3월 20일에 있을 이 금리 결정 전에 3월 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추세 전환을 만들어낼 것이고, 이 금리 인하로 인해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하는 그런 4월 달을 맞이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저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 심훈의 생각과 똑같다. 그래, 심훈의 생각이 맞는 것 같다 하시면 밑에 댓글에 여러분 응원합니다 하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정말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앞서서 새벽 2시에 올려드렸죠. 그 다음에 새벽 4시에, 4시 43분에 이렇게 계속적으로 자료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속보들을 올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또 간단한 코멘트까지 여러분들에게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올라가 있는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올려져 있고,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차트도 올려드리면서 또 간단한 코멘트까지도 다 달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하기 너무 힘드시다 하시면 지금 현재 심훈의 코인TV 총 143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자, 그분들과 여러분 같이 하시면 돼요. 어려울 때 같이 고통을 나누고 수익이 났을 때는 서로 간에 축하를 해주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 들어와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하시는 방법은 쉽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텔레그램방 너무 들어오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위에 텔레그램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텔레그램 어플을 핸드폰에 까시고 그 다음에 그분에게 단 3분 안에 가입을 할 수 있도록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총 3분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 3분 요리도 있죠. 그리고 라면도 3분이면 다 됩니다. 컵라면 3분이면 다 되잖아요. 여러분, 컵라면에다가 뜨거운 물 부으시고 그리고 가까운 지인에게 텔레그램 가입을 해달라고 하십시오. 3분 안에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laughs> 여러분 맛있는 라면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자를 받는 즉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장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 정기적으로 3시에 영상 올라가니까 3시 영상 다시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